마감까지 간다. 그럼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메리츠종금증권 부산금융센터의 이태진 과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양시장이 깊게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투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또 고심이 많으실 텐데 어떤 종목을 봐야지 그나마 조금 마음이 좀 놓일까요? 어떤 종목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럴 때일수록 좀 실적에 포커스를 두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2분기 실적 호전주 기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오리엔탈 정공이라는 기업입니다. 오리엔탈 정공은 선박용 블럭과 크레인, 조선 기자재 업체로 볼 수 있습니다. 2012년도까지 실적이 좋지 않아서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 최대 주주를 변동을 했는데요. 현재는 산업은행의 대주주로 되어 있습니다. 계열사를 매각하고 물적 분할을 통해서 변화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해양 크레인 및 선박 구조물 선실 등을 주로 삼성중공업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2분기까지 굉장히 놀라운 실적을 보여주었는데요. 2분기 매출이 동기 대비해서 34% 증가한 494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흑자로 전환해서 74억 원, 순이익은 740% 성장해서 63억, 영업이익률은 15%로 나왔습니다. 반기 합계로 지금 매출이 907억, 영업이익이 128억 원, 순이익이 110억 정도로 집계가 됐는데요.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 정도, 1,080억 정도 수준이라고 본다면 반기로만 봤을 때도 PER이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현재 남은 수주 총액이 1,261억 원으로 공시되어 있는데요. 하반기 실적 호전이 기조는 이어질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이후에 실적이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은 좀 리스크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리스크는 카타르와 야말 프로젝트의 신규 수주가 이어진다고 하면 내년, 후내년까지도 실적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50%까지 떨어졌던 가동률은 올해 2분기에 82% 이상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극지방에 쓰이는 쉐빙 LNG 운반선에 공급되는 지브레인이라는 것을 개발하고 이제 공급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삼성중공업과 같이 개발을 한 것으로 판단되어지고요. 또한 일본 관련 수주가 86년부터 꾸준히 이제 이어져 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국내 중소기업, 국내 조선소뿐만 아니라 해외 이제 매출처까지 확보함으로써 매출의 다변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오리엔탈 정공의 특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매수 가격은 현재 21선 부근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2,350원 부근에서 매수를 제안드리고, 목표 가격은 전 고점을 넘어서 3,000원 부근, 손절 가격은 2,100원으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장 마감해 봐야 될 종목으로는 오리엔탈정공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긍정적인 수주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또 힌트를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목표가 3,000원, 손절가 2,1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이태진 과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